동양권 청년 남성들의 불을 지펴주었던 중국사 최고의 역사 컨텐츠 삼국지. 삼국지는 후한 말 한나라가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해체되던 시기에 새로운 시대를 꿈꾸려던 군벌들의 각축전을 의미합니다. 다만 문자 그대로의 삼국지, 유비조조 손권의 삼파전이 형성되는 건 삼국지 중반 이야기이고, 삼국지 일부는 사실 조조가 주인공인 후한의 북방을 제패하던 조조의 원맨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조조가 당대 가장 잘나가던 환관 가문 출신이기는 했으나 조조는 환관이 되기를 거부합니다. 환관들이 다 썰리고 난 이후로 조조는 알아서 제 살길을 도모해야만 했는데, 후한의 황제 헌제를 꼭두각시 황제로 옹립하고 군림하던 간신 동탁이 부하들에게 살해당한 이후 동탁의 부하들이 제각각 황제 헌제를 납치해가며 포스트 동탁이 되기를 원했죠. 후한의 신하들은 동탁의 부하들이 전부 토벌되어야 헌제가 안심하고 정상적인 황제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에 연주의 조조를 불러들입니다. 조조는 동탁의 부하들을 토벌하고 헌제의 후견인이 되어 지금의 국무총리라고 할 수 있는 승상이 됩니다. 하지만 이미 후한은 전국적으로 해체화되고 있었기에 중앙정부의 통제력이 매우 약했습니다. 아무리 조조가 국무총리 승상이 되어도 조조가 장악한 중앙정부의 지시를 따르는 지방세력보다 따르지 않는 지방세력이 더 많았죠. 대표적으로 원소가 있었습니다. 원소는 초명문 가문 원씨 집안 출신이기는 하지만 원소가 사생아여서 원소도 어느 정도는 자수성가한 축에 속했습니다. 원소는 원씨 가문의 기득권을 모두 빼앗아간 동탁을 극도로 혐오했는데 덩달아 동탁이 허수아비 황제로 옹립한 헌제도 황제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동탁이 죽어도 원소는 헌제를 제대로 된 황제로 여기지 않았고 언젠간 다른 황족으로 황제가 바뀌어야 한다고 여겼습니다. 헌제가 동탁의 부하들에게 조리돌림 당할 때 조정의 신하들이 원소에게 먼저 지원을 요청하려고 했는데 이 원소는 헌제를 황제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도와줄 생각이 없었고 그 기회가 조조에게 간 거죠. 설령 조조가 승상이 되고 조정을 장악했어도 원소는 콧방귀도 끼지 않았습니다. 통제력 전부 상실한 중앙정부 장악해봤자 상징성만 있을 뿐 실효도 없는 권력이라고 여긴 거죠. 그 사이 원소는 북방의 군벌들이었던 공손찬을 제거하고 북방의 네 개 주, 유주, 병주, 기주, 청주를 차지하며 북방의 최강자로 거듭났습니다. 당시 중국의 지방군벌 중 최대 규모였고 마음만 먹으면 황제 헌제가 있는 곳으로 내려가서 헌제도 조조도 다 뒤엎어버릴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조조가 여포, 원술, 유비 등의 군벌들을 차례대로 격파하고 점차 직접 지배권에 두는 세력지가 늘어나면서 원소도 조조를 경계할 수밖에 없었고 서기 이백 년 바야흐로 두 거대한 세력이 맞붙게 되니 이게 바로 삼국지 사 대 대전 중 최초의 전투인 관도대전입니다. 먼저 공격을 해온 쪽은 남하를 시작한 원소였습니다. 소설 삼국지 연의에서는 원소가 무려 백만 명을 동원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약 십만 명으로 보고 있고요. 어, 당시 상황을 고려했을 때 십만 명도 엄청난 초유의 규모이긴 했습니다. 원소는 안량을 선봉장으로 삼아 백마성을 먼저 공격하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원소의 본대도 백마성 쪽으로 남하하고 있었죠. 당연히 조조도 군사를 이끌고 백마성을 구원하러 가야만 했습니다. 이때 순유가 계략을 내어 백마성이 아닌 연진성으로 향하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조조가 연진으로 온다는 소식에 원소의 최종 목표가 조조이니 원소의 본대는 백마성으로 향하지 않고 조조가 향하고 있는 연진으로 향했습니다.
원소의 본대가 무지막지한 만큼 백마성으로 향했으면 조조는 절대 백마성을 구원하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조조는 연진으로 가는 척하면서 원소군 본대를 연진으로 유인한 뒤 빠르게 말머리를 바꾸어 백마성으로 향했습니다. 이게 순유의 계략이었죠. 조조는 관우를 보내서 원소군의 선봉장 안량의 부대를 격파하고 백마성의 포위를 풀어내는데 성공하죠. 이때 잘 알려졌다시피 안량은 관우의 손에 죽었고 이는 실제 역사에서 일어난 몇 안 되는 일기토 장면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아니 근데 관우는 왜 조조 밑에 있었을까요? 원소와의 싸움 전에 조조는 유비 세력부터 토벌을 했는데 이때 유비 세력은 뿔뿔이 흩어지고 난리통에 일행과 헤어진 관우는 유비의 가족들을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조조는 관우를 탐내고 있었고 관우는 유비의 가족들에게 해코지하지 않는다는 조건으로 잠시 조조의 밑에 있었던 거죠. 조조에게 속았다고 여긴 원소는 그냥 그대로 연진성을 점령하기로 합니다. 조조는 백마성을 구원했으니 이제 연진성으로 다시 돌아가 연진성을 지킬 차례였습니다. 원소는 문추와 유비를 연진으로 보냈죠. 유비도 조조에게 패배한 후 원소에게 의탁하고 있었습니다. 소설 연의에서는 이번에도 조조가 관우를 연진성으로 보내 원소군의 또 다른 선봉장이었던 문추의 목을 베었다고 하지만 이는 사실이 아닙니다. 백마성 전투 이후 유비가 원소군 진영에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관우는 일찍이 조조군 진영에서 나와 유비에게로 떠났습니다. 여하튼 조조는 연진성으로 공격해오는 문추 유비의 부대를 막아야만 했는데요. 이 문추가 이끄는 원소군의 기병대는 실로 막강했습니다. 이때 순유가 다시 한번 계략을 냅니다. 문추의 기병대에게 밀리던 조조군은 도망치는 와중에 귀중품들을 떨어뜨렸는데 그 귀중품들을 본 문추의 기병대들이 돌격을 멈추고 귀중품 줍는데 시선이 팔린 겁니다. 그때 조조군이 매복 및 기습을 감행해 문추의 기병대를 박살내고 문추도 현장에서 전사하죠. 조조군을 떠난 관우가 원소군 진영 내 유비와 합류한 건 연진성 전투 이후의 시점으로 보고 있습니다. 조조군이 안량과 문추라는 원소군의 기병대를 이끄던 두 명장을 해치운 건 큰 성과이긴 했지만 원소군의 본대가 도착하자 이건 뭐 규모가 another level이었습니다. 십만 명은 해도 해도 너무한 숫자였던 거죠. 압도적인 병력으로 밀어붙이자 조조군은 백마성도 연진성도 결국은 모두 빼앗기고 점차 후퇴하다가 계속 밀리고 밀리고 밀리면서 어느 날 허난성 정저우시에 있는 관도라는 요새에 들어가 수성전에 임합니다. 원소군은 압도적인 병력으로 관도성을 포위합니다. 원소군 진영의 저수라는 책사는 원소에게 우리 쪽이 군량미가 더 많고 조조군은 관도에 갇혀서 군량미에 헐떡일 게 뻔하니 구태여 군사를 잃지 말고 전쟁을 장기전으로 끌자고 합니다. 원소군은 보급도 탄탄했기 때문에 시간을 끌면 군량이 먼저 떨어질 조조 측에서 자멸할 거라고 여긴 거죠. 당장 승리가 눈앞이라고 생각한 원소는 저수의 말을 듣지 않고 매섭게 관도를 공격했습니다. 이에 질세라 조조군도 목숨 걸고 싸웠습니다. 원소군이 토성과 높은 성로를 만들어 위에서 화살을 퍼부으면 조조군은 투석거를 만들어 성로를 파괴하고 원소군이 땅굴을 파서 성침입을 시도하면 조조군은 참호를 만들어 땅굴을 막았습니다. 이렇게 조조군이 육 개월을 버팁니다. 중간에 조조가 수도했던 순욱에게 관도성을 버리고 후퇴하는 게 어떻겠냐는 말에 순욱은 철수하지 말고 기다리면 반드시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답장을 보내옵니다.
문제는 어찌어찌 원소군의 공격을 막아내긴 막아냈는데 이게 수성전이 육 개월이나 되니까 원소군의 저수의 예상대로 조조군의 군량미가 바닥에 나버린 겁니다. 여기에 세력을 회복한 유비는 원소의 지시에 따라 예주 연암군에서 조조를 공격했고 강동의 손책도 북진하기 시작했으며 동탁의 잔당을 이끌던 장수도 조조의 남쪽에서 공격을 해왔습니다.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였죠. 다행히 손책은 북진하던 중 암살되어 버렸고 장수는 책사, 가후의 의견에 따라 조조에게 항복했고 유비는 조인이 이끄는 부대에게 패배했습니다. 그래도 관도성 내 조조군의 군량은 바닥을 보이는 상황. 이때 원소군 진영에 있던 허유라는 책사가 조조군에게 투항해옵니다. 허유가 항복하러 왔다는 소식에 조조는 맨발로 뛰쳐나와 허유를 반겼다는데 그만큼 조조가 급박했다는 거죠. 원래 조조와 원소는 어릴 적 친구였습니다. 허유 역시 그때 당시 조조 원소와 친구였는데 조조와 원소가 갈라질 때 허유는 원소를 택한 거죠. 허유에 대한 평가를 보면 욕심이 많고 음탕하며 불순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허유가 원소를 배신한 이유는 확실하진 않지만 허유는 오래전부터 원소를 모시며 비리를 통해 검은 돈을 만지고 있었고 이게 원소에게 발각되어 사이가 틀어져 있었습니다. 허유는 나름 관도대전에서 이를 만회하고자 계책을 내놓았는데 원소가 듣질 않자 허유는 가만히 있다가 허유는 이렇게 가만히 있다간 분명히 원소가 자기를 처벌하겠다는 두려움에 조조군에게 투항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허유는 조조군에게 원소군의 군량체계를 다 설명해줬어요. 원소의 근거지인 기주에서 수레로 군량미를 운반하고 있는데 그 담당이 순우경이고 지금 원소군 진영 북쪽 사십 리 밖 오소라는 곳에서 수경하고 있으니 급습하라고 제안합니다. 조조는 조홍에게 관도성 수비를 맡기고 본인이 직접 기병 오천 기를 이끌고 야밤에 성문을 나와 오소에 있던 원소의 보급 부대를 야습했습니다. 소설에서는 순우경이 멍청하게 경계를 게을리하고 있다가 조조군의 기습에 당해버렸다고 하지만 이 역시 사실이 아닙니다. 순우경은 조조군의 야습에 꽤 잘 대응하며 오래 버티고 있었습니다. 순우경이 조조의 기병대와 싸우는 사이 조조군이 오소를 습격했다는 소식이 원소군 진영에도 전해졌습니다. 안량과 문추 전사 후 원소군을 이끌던 장합과 고람은 당장 오소로 가서 보급부대를 지켜내야 한다고 주장했으나 원소는 희대의 실수를 해버립니다. 조조가 오소로 향했으니 그럼 관도성은 비어있는 게 아니냐며 오소에 있던 보급을 버리고 장합과 고람에게 관도성을 공격하도록 했습니다. 오소에는 최소한의 지원 병력만 보내죠. 오소에서 순우경의 군대와 한창 싸우고 있던 조조에게도 원소군이 관도성으로 향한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조조의 부장들은 군대를 둘로 나누어 한 부대는 여기서 순우경과 싸우고 나머지 한 부대는 관도성으로 돌려보내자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했으나 조조는 오소를 터는 데만 집중하기로 합니다. 오소에는 안 오느니만 못한 원소군 지원 병력이 왔으나 전혀 도움이 되지를 못했고 결국 보급을 담당하던 순우경의 부대를 괴멸, 조조군은 모든 군량미를 빼앗고 남은 식량을 전부 불태워버렸습니다. 관도성으로 향한 장합과 고람의 원소군도 조홍의 수성전에 맡겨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그러니까 원소는 판단 미스로 관도성도 함락시키지 못하고 식량도 전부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 많은 대군에게 먹일 군량이 없는 겁니다.
오소가 전부 불타버린 후 원소는 해결책 고민은 하지 않고 책임 여부를 또 따져요. 뭘 누가 잘못해? 지가 제일 잘못한 거지. 그러니까 원소는 괜히 관도성을 함락시키지 못한 장합과 고람을 꾸짖었습니다. 아, 장합과 고람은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결국 장합과 고람은 원소의 다른 부대를 팀킬하고 공격해 헤집어 놓은 뒤 조조에게 투항했습니다. 장합과 고람은 안량과 문추를 대체한 원소군의 선봉대장 겸 최고 명장들이었는데 이들이 조조군에게 합류했다는 건 원소군 입장에서는 치명적인 병력 손실이었습니다. 원소의 부대는 안 그래도 배고픈데 자기를 공격해오는 적군의 선봉장이 옛날 자기들이 모시던 장수이다 보니 완전히 전의를 잃어버렸습니다. 결국 원소군은 기주로 돌아가기로 결정 철수를 지시합니다. 이때 조조군이 후퇴하는 원소군의 배후를 공격했고 원소군 십만 명 중에서 칠에서 팔만 명이 전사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완전히 박살박살 개박살이 난 거죠. 이 전투가 관도대전입니다. 조조는 원소의 진영으로부터 수도에 있는 대신들과 조조의 휘하 장수들이 원소에게 갖다 바친 뇌물과 밀서들을 또 발견합니다. 하후돈은 조조에게 이들을 모두 찾아내어 죽이자고 했습니다. 그러나 조조는 원소의 세력은 너무나도 막강하여 나조차도 겁을 먹었다. 내가 그랬는데 하물며 다른 사람들은 어땠겠느냐 라고 하며 밀서들을 꺼내보지도 않고 그냥 모조리 태워버렸답니다. 조조가 대인배라기보다는 정말로 조조도 질 거라고 생각했던 조조 전투사상 가장 쫄렸던 전투였을 겁니다. 비록 관도대전 패전 후 원소의 세력이 바로 사라진 건 아니지만 원소는 이후 다시는 재기하지 못했고 숨죽여 살다가 몇 년 후 몸이 허약해져 죽게 되고 원소의 세력은 나중에 가서 조조에게 흡수당합니다.